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찬양과 일동 함께 하겠습니다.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어요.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고요. 다시 만날 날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즐겁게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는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성경 목록가를 부르겠습니다.
창세기, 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
선혜진 선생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이 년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시작의 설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 더 전하며 나아가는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비록 코로나로 인해 모이는 예배가 이루어지지 못하지만 우리의 마음만큼은 모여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 흘려듣지 않고 마음에 담고 일주일을 살아가는 유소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유년부에 또 소년부에 새롭게 올라온 친구들을 환영하는 시간입니다. 유치부에서 유년부로 또 유년부에서 소년부로 올라온 일 학년 친구들, 사 학년 친구들 환영합니다. 모이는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함께 얼굴 보고 더 즐겁게 축하할 텐데 우리가 서로 만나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고요. 우리 친구들 빨리 만나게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날까지 건강히 또 즐겁게 잘 지내다가 반가운 얼굴로 만날게요. 우선 영상으로 우리 신입생 친구들을 환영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유년부 소년부 예배를 드리게 된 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환영하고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믿음과 신앙이 쑥쑥 자라나게 하실 줄 믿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어떤 마음으로 만드셨는지, 또 만드시고 나서 어떤 마음이셨는지 창세기 일 장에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는지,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먼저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파란 하늘과 뭉게구름, 큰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을 훨훨 나는 새가 참 멋져요. 푸릇푸릇 새싹들, 알록달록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참 예뻐요. 우뚝 솟은 산에는 푸르른 나무들이 하늘을 향해 두 팔 벌려 서 있고 졸졸졸 흐르는 강물에는 물고기들이 떼를 이루며 다녀요.
코가 긴 코끼리, 목이 긴 기린, 뿔이 멋진 사슴, 깡총깡총 토끼, 쪼르르 다람쥐가 알콩달콩 사이좋게 지내요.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해도 밤하늘에 빛나는 달과 총총총 수놓인 별들도 참 아름다워요. 이 모든 것이 토브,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닮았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야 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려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 세상은요, 비어 있었고 혼돈으로 가득했고 어두웠다고 해요. 근데 그런 곳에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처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요, 빛이에요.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요, 어, 빛이 생겨나게 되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빛과 어둠이 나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낮과 밤이 생겨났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세, 세상을 만들기 시작한 지 첫 번째 날에 그렇게 만드셨다고 해요. 둘째 날에는요, 하늘을 만드셨다고 해요. 물로 가득 차 있었는데 물 사이를 나누셔서 하늘을 만드셨다. 그것이 둘째 날. 셋째 날에는 땅을 만드셨다고 해요. 땅에도 물이 막 가득 차 있었는데 육지와 바다를 나누시고 물이 한 곳에 모이게 하시고 그러면서 이렇게 땅이 생겨나게 되었고 또 그 땅 위에 자라게 될 식물들을 셋째 날에 만드셨대요. 그 다음 넷째 날에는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 다섯째 날에는 바다의 물고기들을 만드시고 하늘을 나는 조류들을 만들었다. 새들을 만드셨다. 여섯째 날에는 동물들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그날 사람도 만드셨대요. 그렇게 해서 여섯째 날 동안, 여섯 날 동안 세상을 만드시는 그 일을 다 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다. 그것이 육 일 동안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칠 일째에 쉬셨다 하는 이야기인데요. 천지창조, 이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만드시면서요, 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만든 것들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구나, 이렇게 뿌듯해 하시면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만들었는데 어, 잘못 만들었네, 어, 실패했네, 이런 것이 아니고요. 만드시는 것마다 아유, 너무 마음에 드는구나, 너무 아름답구나, 너무 훌륭하구나, 이렇게 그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고 또 만드신 것을 보시며 심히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는 표현이 계속 창세기 일 장을 보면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 마음은 이 세상을 보시고 사랑하시고 좋았다 칭찬하시는 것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오늘 그 영상 보다 보면은요, 영상에 토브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토브는 히브리어인데요, 좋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좋아하셨다. 그 말이 그 토브라는 단어를 통해서 표현되는 거거든요. 아주 좋은 일이 있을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거든요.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서요, 이 세상이 아, 그냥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있는 게 아니야. 무관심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것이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하시는 것이 이 세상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세상을 보아야겠어요. 그럼 뭐가 다를까요? 옛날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 이 세상을 다스려라 하고 명령하신 그걸 잘못 이해했어요. 그래서 와, 하나님이 그럼 우리한테 다 주신 거네, 자연은. 우리가 그러면 마음대로 해도 되겠구나. 추우면은 아무 나무나 잘라서 불을 막 떼면 되고, 배고프면 아무 동물이나 잡아서 먹으면 되고, 우리 마음대로겠네. 쓰레기 같은 것도 아무 데나 버려도 되고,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그게 잘못된 생각이죠. 잘못된 생각이에요. 성경을 잘못 이해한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는요, 창세기를 통해서 천지창조를 하시면서 세상을 만드시면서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건 뭐예요? 이 세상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하실 만큼 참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인데 그걸요, 사람들이요, 내 맘대로 해도 되네 이렇게 생각하고 막 아무렇게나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혼나겠죠. 그렇죠? 혼나겠죠? 하나님이 싫어하시겠죠? 실망하시겠죠? 그렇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실수들을 계속해서 반복해 왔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은 생각하지 못하고요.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요, 이 땅을 보고 심히 좋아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 기억하고 이 땅을 바라볼 때, 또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이 아름다운 것들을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대로 잘 갖고 가야겠다. 아름답게 또 이 안에서 많은 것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 누릴 때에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누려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자녀들이 마땅히 해야 할 첫 번째 일이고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좋았더라라는 말, 칭찬을 하셨던 거예요. 우리의 모습 그 자체를 보시고 아이고 좋았더라. 너의 모습 보니까 너무나 좋구나. 지금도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를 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으로 보신다는 거죠. 우리는 뭐예요? 사랑받는 사람들이에요. 야, 너 이것도 할 줄 모르잖아. 막 형이 뭐라고 하고, 야, 너 어떻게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 하는 비난을 들을 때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한없는 사랑을 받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칭찬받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마음을 기억하고 어떻게 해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새해 첫날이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 가운데 우리 올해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요. 또 이 땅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고 좋았더라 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도 그 따뜻한 사랑의 눈길로 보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며 올 한 해 행복하게 씩씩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 해 동안 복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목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이 땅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좋았더라 하신 이 세상을 우리가 아름답게 가꿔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도 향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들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잘 감당해가는 우리 모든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많은 복과 은혜를 누리며 무럭무럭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올 한 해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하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기로 결단하며 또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는 사람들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을 잘 감당하기로 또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과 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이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지난주부터 다시 성경 퀴즈를 시작했죠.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이 성경 퀴즈 정답을 많이 보내주었는데요. 참 감사합니다. 아, 혹시 일 학년 친구들 잘 모를 것 같아서요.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마치고 나면 성경 퀴즈를 한 개씩 내는데요. 그 성경 퀴즈는요, 보시고 정답을 담임 선생님께 카톡이나 뭐 엄마 카톡 보내주세요 이렇게 부탁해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답을 보내준 친구들 모아서 다음 주에 정답 맞힌 어린이들에게 또 이렇게 정답자 발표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퀴즈 보시면은요, 카톡으로 답 적어서요 보내주시면 돼요. 선생님들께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열심히 참여해 주세요. 그럼 이번 주 성경 퀴즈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땡땡땡땡.
힌트가 있습니다. 힌트를 보시고요. 또 오늘 설교 제목과도 관련이 많이 있으니까요. 보시면 아마 누구든 정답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정답을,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정답을 보내주세요. 열심히 참여하는 우리 유소년부 됩시다. 그럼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평안한 한 주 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